이제 휴가철도 이제 막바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힐링들을 좀 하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입니다. 오늘은 지금 한참 정가의 최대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윤석열, 떠오른 거 오래됐지만 아주 급격하게 더 피크 쪽으로 다가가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이 윤석열 후보에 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요새 아주 참, 어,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주, 어, 지지세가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기분이 아주 무척 좋아 보입니다. 하기야 정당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 무소속인 상태에서도 예비 후보가 모금할 수 있는 모금 한도액 이십억 원이 조금 넘는 법정 모금 한도액인데 이 금액을 하루 만에 전부 모금을 완료하는 실적을 달성했다. 아, 정말 기분 좋은 일이고 전무후무한 일이겠죠. 후무 뒤에도 그런 일 있기 어려울 텐데 기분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 이런 실적들을 평가절하할 수 있는 그런 상대방들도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지지세가 그를 상당히 고무했겠죠. 그때 입당할 때는 잠깐 지지세가 주춤했다. 그것 때문에 그걸 타개하기 위해서 입당한 거다. 뭐 이런 이제 정치평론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윤석열 후보 성격상으로 야, 이 정도 세 좋을 때에 딱 차고 들어가야 되는 것 아닌가. 그래서 아마 국민의힘이 그렇게 되면 결국 어, 자기 정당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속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었겠죠. 그런데 채널 이십사 케이가 보는 시각은 조금 다릅니다. 과연 이러한 지지세가 내년 삼월까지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장담할 수 있겠느냐. 그것을 장담하기 위해서는 그 뒤에 이어지는 후속 카드가 무엇이냐가 좌우하는 것이지 지금까지의 성적이 그 뒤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선거 때까지 칠 개월이라는 시간, 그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열 번도 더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할 수 있는 시간이죠. 실제로 그랬던 사례들이 있고요. 더구나 윤석열 후보는 지금까지 정당 활동이나 뭐 국회 활동 이런 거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이 양반이 지금 이제 기성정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그 기성정당의 논리를 소화하고 그 속에 이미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양반들을 포섭하고 또 기성정당이 처하고 있는 그 독특한 입장을 극복해내고 참 많은 숙제들을 떠안게 되는 거죠. 아무리 그의 인기가 높다고 하더라도 그 인기 하나로 그런 문제를 전부 해소할 수 있을 거냐.
넘어야 할 그런 문제들은 오히려 더 많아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지금 나오고 있는 그의 뭐, 어, 처가나 부인에 관한 이런 문제, 그런 것들은 사실 별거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까지 우리 유권자들이 김대업, 어, 이런, 어, 사건들에서 학습 효과를 이미 가지고 있는 것도 많으려니와 우리 유권자들의 성향상 한 번 지지 후보를 선택했거나 그 그룹에 속하면 그것을 좀처럼 잘 바꾸지 못한다라는 것. 이것이 이런, 어, 사건들, 이런 루머, 이거에 의해서 그들의 지지를 뒤집어 엎을 정도로 바뀌겠느냐. 그렇게는 보지 않습니다. 아무리 중간 영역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특히 우리나라의 중간 영역에 있는 양반들, 양반들 입맛이 좀 까다로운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에 의해서 이렇게 좌지우지 그렇게 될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지금 윤 후보가 들어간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과연 대한민국 국민의 지지를 절대적으로 받고 있는 정당이냐 하는 겁니다. 만일 그렇지 못한 정당이라고 한다면 윤 후보는 이 정당 표 플러스 알파로서 어, 대선 전국을 치러야 하는 사람이니만큼 이 국민의힘이 국민의 지지를 극도로 받을 수 있도록 최대치로 올라갈 수 있도록 끌어올려야 하는 그런 부담을 줘야 될 겁니다. 만일 이 윤 후보가 국민의힘을 힘을 대표하는 대통령 후보가 된다라는 가정하에서 하는 말입니다만은, 그런데 과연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그렇게 졸지에 벼랑간 윤석열이라는 한 사람의 힘, 힘에 의해서 국민이 가장 지지하고 사랑하는 정당으로 졸지에 키워낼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있는 카드가 뭐가 있겠느냐는 겁니다. 국민의힘에게. 의석수는 절대 열석이라고 그래서 의회 활동은 거의 정지하다시피 하고 있는 정당이지요. 무기력에 빠져 있는 정당 아닙니까? 그리고 국회를 제외하고 나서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정치적인 행위 뭐가 있습니까? 나이 어린 대표 하나 뽑았다는 것 이외에는 뭐 지금 하는, 하는 게 뭐 있습니까? 이 나라의 경제 문제에 대해서 가장 깊이 있는 분석을 하고 있으며 거기에 대한 정말 국민들이 의지할 수 있는 대안을 가진 정당이라는 모습을 보였나요?
이 나라의 안보와 관련해서 정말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명확하게 논리적으로 힘 있는 그런 안보 대책이나 외교 대책을 가지고 있는 집단에 해당한다는 것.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그렇게 믿을 수 있겠나요? 지금 이 국민의힘은 정말로 전 국민을 지역 분열로부터 통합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명백한 리더십과 희망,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정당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나요? 그렇지 아니한 정당. 결국 이 국민의힘에 모여있는 국회의원들이라는 사람들 솔직히 누굽니까? 보수라든지 무슨 자유경제 원리라든지 뭐 이런 데 투철해서 거기에 이념적으로라도 정말 누구든지 다 덤벼라 상대방 이럴 수 있을 만큼 무장되어서 그래서 그 정당의 이름으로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인가요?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들 그쪽에 공천을 받아야만 이 지역구에서 내가 표를 조금 더 받고 국회의원이 될 수 있어라는 이유 때문에 오로지 그 이유 하나로 그 정당의 공천을 받기 위해서 애썼고, 이미 깨져버린 정당입니다만은 그것도, 그리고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이 국민의힘이 윤석열 후보에게 글쎄요, 그런 기회를 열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근거가 별로 보이지 않는 것 아닙니까? 문제는 국민의힘이 이렇게 윤석열 후보에 의해서 괄목상대할 만큼 변할 수 없다면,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국민의힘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밖에서 확장할 수 있었던 표마저 잃어버리는, 결국은 자기의 경쟁력을 극도로 떨어뜨린 그런 선택을 한 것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럼 반대로 아니다, 윤석열 후보가 들어갔으니까 국민의힘이 정말로 정치, 경제, 사회 이런 쪽으로 국민들에게 무언가 국민들이 눈 비비고 바라볼 수 있을 만큼의 변화를 보여주게 될 거다. 그런 뭉치는 힘을 보여줄 거야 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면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됐다고 치시죠. 그때까지 역량을 윤석열 후보가 발휘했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플러스 알파가 그냥 거기에 따라 붙을까요? 지금 플러스 알파라는 건 어디서 가져와야 됩니까? 광화문 세력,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을 탄핵했다라는 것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그들을 감옥에 집어넣었다라는 사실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는 세력.
그 세력들이 플러스 알파 중에서 가장 큰 집단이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쪽 진보 좌파라는 쪽에서 한 행태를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서 아 이쪽으로 바꿀까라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하는 일부의 그룹들, 그들이 알파라는 것의 중요한 지분이 될 텐데, 그들이 과연 그래서 국민의힘이 그렇게 변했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칠 개월 안에 그들이 그쪽으로 전부 돌아갈까요? 글쎄요, 저는 그들이 깨끗이 포기하는 정치 소외 세력이 되지 않을까. 아유, 됐어. 투표 안 하면 그만이지 뭐. 이렇게 그들이 만일 방향을 정해버린다면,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기대했던 지지 세력의 확산, 확장, 이것은 백일몽이 돼버릴 수도 있는 것 아닐지 그런 걱정이 든다는 겁니다. 더욱이 지금 윤석열 후보는 입당을 하는 바람에 그 이전에 그가 행보를 하면서 검찰총장직 집어던지고 나와서 행보를 하면서 끝까지 주장을 했었던 오로지 국민만을 바라보고 국민들이 가라고 하는 방향으로만 가겠습니다라고 시종일관 되뇌어왔던 그 언어를 배신한 거죠. 언제 국민들이 입당하라고 그랬나요? 어떤 얼마나 큰 지지 세력들이 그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가 입당으로 인해서 약간 올라갔다고는 하는데, 그랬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국민으로 받는 지지가 몇 퍼센트인데 그게 국민이 가르치는 방향인가요? 분명히 그렇게 갈 때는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고 갔어야 했지만 그러한 설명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이 지시하시는 방향으로라고 하는 이 언어는 이제 신선도를 잃어버리고 말았죠. 그러면 결국 남는 얘기 뭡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신물나게 바라봐왔던 또 한 사람의 야망이 가득한 정치인, 그런 윤석열, 이렇게 바뀌어갈 가능성, 그 위험성을 충분히 감지하고 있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더욱이 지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은 이게 정당인지 뭔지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정말 여기저기 막, 아, 막 뭉쳐서 역사성도 정체성도 아무것도 중심의 힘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꾸려져 있는 그런 정당 아닙니까? 사일오 총선을 한다고 그러는 바람에 너도 들어와라 너도 들어와라, 아유 일단 나도 공천 받고 해야 되니까 들어가고 보자, 뭐 또 합당을 하니 뭐 그리고 그랬다가 또 비대위라는 것에 의해서 휘둘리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했던 비대위가 또 지금까지도 행세를 하고 있고, 그 수장을 했던 사람이 손을 띈댔다가 말았다가 또 다시 또 자기가 없으면 안 될 것처럼 들이대고, 이런 정당 아닙니까?
더욱이 제일 중요한 건 그 밑바탕에 많은 국민들이 무언가 다른 이 정당을 움직이는 음습한 힘이 있어. 그것이 오늘의 이 대표를 만들어내고 예상할 수 없는 후보들이 대통령 후보로 튀어나오는 이런 모습을 만들고 그 뒤에 무언가 다른 음습한 논리가 흐르고 있는 거야 라고 의심하는 그 의심을 벗어던지지 못하고 있는 정당 아닙니까? 윤석열 후보가 들어가면 이제 그들하고 전부 싸워야 됩니다. 더구나 이미 캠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다 함께 들어가야 할 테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필연적으로 계파 정치의 또 한 모습, 한 장면이 만들어지겠죠. 이미 계파가 형성이 돼 있는 건데요. 나머지 그런 세력들은 그냥 물러날까요? 아, 위대하신 절대적인 지지자가 왔, 국민의 지지를 받는 인사가 왔으니까 우리는 다 같이 그를 영접한다. 그리고 기꺼이 충성을 맹세하고 물러나겠다. 그렇게 될까요? 만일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윤석열 후보는 또 무엇까지 해 보여야 하나요? 국민의힘을 분당을 시키는 과정을 겪든지 그에 준하는 상태에서 대통합을 시키는 역량의 발휘를 하기 위해서 자기의 시간들과 정력을 소비해야 하든지 그런 짐을 져야 할 겁니다. 피해갈 방법이 없죠. 그런데 진실로 걱정이 되는 건 이러한 고비를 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 상황에 뛰어든, 불섭에 뛰어든 어, 윤 후보에게서 그러한 문제들을 다 그렇게 원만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역량이 보이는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어떤 티비 매체에서 인터뷰를 한 것이나 아, 라디오에서 뭐 한 것들, 뭐 이런 매체들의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이 양반이 과연 글쎄요. 가장 원론적인 얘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헌법적 가치를 회복시켜야 다, 국민의 권리와 뭐 이런 걸 정의와 상식이 어떻고, 가장 많이 쓰는 얘기가 요새 공정을 실현할 수 있는 정의와 상식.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굴러다니는 언어가 그 언어들인데 과연 이것을 현실 속에서 힘있게 실현시킬 수 있는 구체적 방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이 문제에 있어서 제가 하나 충격을 받은 게 있습니다. 청년들의 주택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이 양반 얘기한 게 국가가 싼 주택 많이 지어서 공급해 줘야 되겠다. 요점이 그거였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국가가 국민들이 집이 없다면 지어서 공급하면 된다. 그 발상은 어떤 발상입니까? 그게 바로 사회주의 발상이요, 공산주의 발상이지요. 국민이 필요로 하는 재화는 국가가 공급하면 된다. 그렇게 쉬운 거면 누가 그걸 고민을 하겠습니까?
그건 민주당에서 단골로 써먹던 어, 메뉴 아닌가요? 그걸 태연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 공부된 사람이냐? 한 나라의 주택의 문제는 단순한 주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경제성장과 소득의 배분의 문제라든지 또는 인플레이션과 투기의 문제라든지 또는 지역의 균등 발전의 문제라든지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산업 자본 구조의 재편이 필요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복잡한 문제들과 아주 다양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그렇게 복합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적어도 경제를 좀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어떻게 집의 문제가 청년 집의 문제만 따로 있습니까? 그럼 청년 집의 문제 해결책 따로 있고 장년 집의 해결 문제 해결책 따로 있고 노년 집의 문제 해결책 따로 있어야 합니까? 우리나라 요새 정치인들이 청년에 대해서 무척이나 아부들을 하는데요. 청년에만 고정되어 있는 인생을 가진 사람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청년이라는 건 인간이 한 시대에 살다가는 짧은 순간일 뿐입니다. 그 구분일 뿐이죠. 인생의 일부일 뿐입니다. 청년이라는 계급은 존재할 수 없어요. 어떻게 평생 청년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그런 인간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일평생을 총괄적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통, 통괄할 수 있는 그러한 풍요와 안정의 대안을 찾아야 하는 사람이 무슨 청년 타령들이나 하고 앉았는지 참 걱정입니다. 청년 직업이요? 그냥 직업이에요. 그냥 국민의 직업의 문제입니다. 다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더욱이 이 나라가 지금 최대로 신경 써야 하는 첫 번째 과제가 경제 아니면 안 보죠. 물론 민주주의의 파괴 현상 이런 거는 이 문제들의 밑바탕에 있는 원천적인 문제니까 그건 뭐 얘기하지 않기로 하고, 안보의 문제에 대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지 들을 수가 없습니다. 대미관계, 대중관계, 대북한관계 어떻게 할 것인지, 통일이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실제로 어떻게 접근하는 게 옳을 것인지, 물론 뜨거운 감자니까 말하고 싶지 않죠. 순식간에 표가 이쪽으로 쏠렸다 저쪽으로 쏠렸다 할 수 있는 과제니까. 그렇지만 거기에 대한 확고한 자신의 의사는 밝히고 돌파할 것은 돌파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얘기 보이지를 않습니다. 지역 문제에 대해서 국민 대통합을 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첫 번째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지역 문제인데, 지역 문제에 대해서 광주 망월동이나 가서 비석이나 쓰다듬는 그런 긴종인식의 행보나 가지고 우리나라의 이 골 깊은 지역 감정의 문제가 해소가 된다고 봅니까?
그러니까 바로 뒤에 상대당의 한 후보 녀석이 가서 윤 후보가 만졌던 비석을 다시 씻어버리는 이런 감정의 골을 더 깊게 하는 모습을 보이지요. 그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웅변이 나와야 되고, 그러한 설득이 나와야 되고, 그러한 실천이 나와야 되는 거지요. 한 나라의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경제에 대한 식견, 기본적인 식견, 안전보장에 대한 기본적인 식견, 사회 통합에 대한 기본적인 식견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대통령 후보를 하겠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의 후보들이 다 그렇긴 합니다만은, 그걸 못하면서 하나의 정당을 국민들의 사랑받는, 국민들이 거기에 의지하려고 하는 정당으로 다시 바로 세울 그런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솔직히 의문입니다. 제가 무슨 그나마 야 우리한테 그나마 의지할 후보라고 잘해봤자 한둘 많이 꼽아봤자 한 세, 서너 이, 이건데, 그 그래도 제일 저 지지율 제일 위를 가는 이 인사를 그렇게 난타를 하면 어떡하냐, 이러실 분들이 계실 걸로 압니다. 지금 난타당하지 않으면, 그리고 지금 이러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끝까지 강고하게 우리의 기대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윤 후보에게 정리를 해서 좀 충고를 한다면, 절대로 주변에 몰려드는 인사들 그 숫자에 취하지 마라. 그 지지율 따위에 취하지 마라. 민심이라는 것은 변동이 심해서 하루아침에 극과 극을 달릴 수 있는 것이고, 한쪽에 권력이 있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몰려 달려드는 인간들, 그런 인사들 속에서는 참 인재를 찾기가 어려운 법이라는 것, 이걸 잘 알아야 할 겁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오던 세계를 집어던지고 한순간에 이쪽으로 달려오는 사람들, 물론 엄청난 깨달음이 동반되고 그것에 의해서 힘을 합쳐야 되는 명백한 타겟이 보여서 그런다면 그런 소신에 의해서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이 그렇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그런, 그런 기둥이 될 수 있는 하늘에서 떨어뜨린 졸지의 영웅은 아니지요. 그렇게 달려든 사람들 중에서는 또 다른 입속 계산을 하고 또다시 이 윤 후보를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상당 부분 들어있을 수가 있고, 실제로 지금도 그런 인사들의 이름이 제 눈에는 많이 띕니다.
자칫 대중의 힘을 의지하고 그 인기에 얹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당이라는 세력이 자신을 밀어주는 배의 프로펠러라고 생각하고자 하는 그런 경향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착각하고 싶어 하겠죠. 내가 배를 운전하는데 정당이라고 하는 무대기가 타서 프로펠러를 왕창 돌려줘서 내 배는 강력하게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의식하고 싶은 경향이 생겨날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때 분명히 충고해두고 싶습니다. 배는 프로펠러가 강하다고 옳은 정박지를 향해서 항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배가 옳은 항해를 할 수 있는 힘은 배의 방향을 조정하는 키에서 나온다는 것. 그래서 선장은 키를 잡지 기관장 노릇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프로펠러가 다소 시원치 않더라도 선장이 키만 정확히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 배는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배는 프로펠러로 가는 것이 아니라 키로 가는 거죠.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대로 된 선장 노릇을 하려면 배의 방향을 정확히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고 그 키를 정확히 잡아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윤 후보는 그동안에 윤 후보를 지지해준 많은 국민들에 대해서 책임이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들을 따른다라고 분명히 맹세했었더니만큼 그 책임을 크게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윤 후보에게 좀 더 정밀한 과학적 판단을 좀 하라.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것부터라도 신중하게 만날 줄 아는 무거움과 깊음을 보여라. 이준석 대표, 물론 정당 대표니까 정당 들어가려면 만났어야 하겠죠. 그러나 그 정당 내에서도 정말로 이 정당을 어떻게 어떻게 끌어가야 할까를 깊이 있게 고민하고 싶다면 그 속에서 당신에게 능력을 보태줄 수 있는 사람들을 먼저 만나라. 최재형 후보를 만나고 윤희숙 후보를 만나봐라. 황교안 후보에게도 만나서 배울 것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과 힘, 함께 힘을 합쳐서 국민의 힘을 정말로 국민들의 지지 오십 퍼센트를 넘게 받는 정당으로 만들 방안을 먼저 고민하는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도 하나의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충고를 남겨두고 싶습니다.